Good. 그렇죠. 그렇지. 네, 오른발 그만. 그냥 가볍게. 오케이. 옆에 말 보고 턴. 왼쪽 턴. 오른손, 오른손 뒤로. 그렇지. 왼손 양보. 오른손 뒤로. 오른손 더. 왼발 더. 나쁘지 않아. 리듬만 좀만 더 있으면 돼요. 오른손. 왼손 더. 왼손. 지금 꺾이는 거야. 왼손 많이. 네. 지난번에 다시, 다시 때도 그랬어. 자, 이제 보면은 스타트 살짝. 아, 지금 좋잖아. 발을 더 벌려봐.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너무 좋잖아. 왼쪽 어깨 아래로. 좀만 힘내. 좀만 힘내. 그렇지. 이제 오른다리 양보, 오른다리 양보 계속 쓰는 거 아니야. 그렇지. 잘 먹힐 때는 다시. Good. Good. 좀. 네. 앉기만 할게요, 형님. 엉덩이 안 치게. 그렇지. 그러고 나서 등자 찾아야 돼. 오케이. Good. 자, 대각선 플라잉 체인지. 대각선 벽 끝까지 갔다가 나올 거야. 시합이라 생각해요. 벽 끝까지 붙고 나서 바깥쪽 다리 쓰면서 저기 말 보면서 안 겹치게. 여기서 아, 지금 바꾸면 안 돼요. X 지나서 바꿀 거야. 마-, 말이랑 안 겹치고. 기다려, 기다려. 지금 바꿔. Good. 아주 잘했어요. 가야지, 가야지. 오른손 잡고 왼다리. 안쪽 다리 바깥 굽이 똑같아. 왼손 많이 쓰면 안 돼. 왼손 많이 쓰면 더 말려. 그렇지. Good. 오케이. 그대로 앉고 안쪽 다리 더 많이. 말리면 말릴수록 안쪽 다리 더 많이. 왼손 조금만 양보. 그렇지. 안... 제가 카운트 할게요. 답보. 왼발 쭉 뒤 꾹. 하나, 둘, 가야 돼, 가야 돼. 넷. 넷에서 바꿔요. 하나, 둘, 셋. 바꿔. 좀 더 세게. 꽉. 아까 기억나요? 그렇지. 아, 다시. 넷. 바꿔야지. 조금 늦어. 조금 늦고. 조금만 더 리듬. 꽉. 지금 둘, 셋. 바꿔. 네, 설명 하나만 하고 갈게요, 형님. 아, 가요, 가요, 가요. 아, 일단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오케이. 아, 그대로 잠, 답보. 꽉. 하나, 둘, 셋. 체인지. 하나, 둘, 셋. 체인지. 맞아. 둘, 셋. 체인지. 하나, very good. 오케이, 맞아. 다섯, 삼 보. 바꿔줘. 체인지. 하나, 둘, 바꿔. 늦어, 늦어. 하나, 둘, 바꿔. 너무 빨라지지 않게 하프 때 살짝 바꿔. 어, 좀 늦어, 형님. 가는 거 보고. 그렇지. 네. 하나, 둘, 체인지. 하나, 둘, 체인지. 하나, 둘, 체인지. 어, 마지막 거 좀 늦었는데 괜찮아. 아, 이거, 이거 안 되겠지. 이거 마지막에 이보가, 어?
가자. 하나, 둘, 바꿔. 지금 너무 가. 바꿔. 그렇지. 하나, 한 번 더. 그렇지. 거기서 이제 마지막에 이보, 이보 나온 것이 A자 만들 거야. 오른손 연결. 답보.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약간만 더 오른손 연결. 바꿔. 그렇지. 바꿔. 이렇게 가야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대각선. 제적 사세요. 정확하게. 말머리 일자 왼손 잡고 바꿔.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하나, 말머리 약간만 오른쪽 바꿔. 그렇지. 둘, 바꿔. 에이, 아니, 아니, 아니야. 마지막에 이보 나왔어. 어, 말이 혼자 하게 하면 안 돼. 그때 하나, 둘, 바꿔. 하나, 둘, 바꿔. 그렇지. 오케이. 그대로 평보 일단 가. 그렇지. 이제 수축 다리 쓰면서 바깥쪽 다리 약간 뒤. 그렇지. 좀 더 수축. 여기서 한, 한 큐에 꾹 평보. 꾹 평보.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된다고. 아까보다 낫잖아. 예, 지금보다 좀 더 수축 구보가 나오면 돼. 예. 그죠? 예. 예. 자, 오른손 주면 안 돼. 이제 왼쪽 다리 많이 하고 왼손 지그시 쭉 썼다가 살짝 양보. 회원님 필대로 그냥 해보세요. 아까보단 낫죠? 응. 조금만 더 왼쪽 flexion, 왼쪽 bending 턴할 때. 오케이, 이제 평보 이행할 건데 그대로 좌속보 먼저 받으시고 지그시 지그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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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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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평보까지 간다. 그냥 sit으로. 칭찬. 고생하셨어요. 네.